쭈꾸미 강의 일 탄. 따단. 이렇게 바닥에 완전히 채비를 붙이면서 이렇게 약간 slackline 생겼다가 콩 띄었다가 완전히 붙였다가 콩 띄었다가, 그렇다고 바닥을 또 질질 끌면은 옆 사람이랑 걸리니까 콩짝콩짝 하다가 이렇게 묵직하면 이렇게 이렇게 채주면 됩니다. 콩짝콩짝. 야, 오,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해볼게요. 방단은 이렇게 뽕돌 요만큼 이렇게 떼고 있잖아요. 쭈꾸미는 완전히 이 세트를 바닥에 철퍽 쑥 철퍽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더라고요. 철푸덕 이렇게 약간 콩 콩 콩 철푸덕 하다가 느낌 오면 이렇게 채면 돼요. 좋았어. 왔다! 왔다! 이긴 한데 또 넣어주고요. 던지고요. 어?
또 다른 하나.
아, 춤출 틈 없어요. 이럴 때 이제 이렇게 해준 거예요.
아, 뜨거워.
오, 오, 아! 오! 바닥을 찍기가 무섭게 잡히는구만. 음. 르나 르나. 바닥이 물렁물렁해요. 쭈꾸미가 깔려있네. 딱 바닥에 닿으면 딱 닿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물컹해요. 바닥 물렁물렁한데? 아, 지금 바닥이 딱딱하네요. 아깐 진짜 물렁물렁했다니까요?